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를 쳐다보고 있네요. 정말 여기서 끊겠습니다. 또 아이들이 오네요. 정말 촬영하기 힘드네요, 혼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랑여행 루크고요. 지금 독일의 드레스덴에 나와 있는데, 제가 원래 풀정장 세팅을 해서 지금 여기 드레스덴의 곳곳을 촬영하려고 했는데 삼각대 연결잭을 집에다 두고 와가지고 죄송하게도 이런 꼬락서니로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죄송하고요. 독일 전역을 뭔가 성의 있는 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방랑여행 시청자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여기 독일 분들의 성향이 너무 인싸세요. 삼각대로 촬영하고 있으면 괜히 와가지고 V 같은 막 날리고 뭐 하는지 막 궁금해하고 너 어디에서 왔냐부터 해서 너무 어떻게 보면 귀찮게 하시기 때문에 <laughs> 할 수가 없었는데, 여기 드레스덴은 무조건 찍어야 되겠다라는 일념 하나로 지금 많은 분들이 주위에 있고 지금 밑에서는 아이들이 교육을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 말이 너무 빠른가요? 빨리 촬영하고 다음 여행지로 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정말 촬영하기 힘드네요, 혼자. 자, 드레스덴에서 가장 아름답기로 유명한 츠빙거 궁전, 건축사에서도 꼭 한번 가봐야 되는 아름다운 세계 건축물. 츠빙거 궁전은 특히 이제 히틀러가 너무 사랑했던 궁전이라고도 합니다. 여기는 드레스 궁전교회, 그리고 카톨릭 궁전교회, 뭐 여러 가지 멋진 곳들이 즐비해 있는, 다 모여 있는 곳입니다. 정말 멋진 추억을 쌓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지금 약간 공사 중이라서 미를 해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정말 드레스덴 오시면 이 광장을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아름다운 이 바로크 양식의 건물은 프라우엔 교회입니다. 이 프라우엔 교회는 오르간이 가장 유명하죠. 안에 들어가시면 정말 거대한 오르간이 있습니다. 요한 바흐가 직접 연주를 했다고 합니다. 브뤼레 테라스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경치 보이시나요? 여기가 바로 엘베강인데요. 엘베강 주변에 이렇게 정원을 만들었다는 분이 바로 여기 브뤼라는 예전에 백작이었대요. 괴테 같은 경우는 이 정원을 보고 유럽의 발코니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는데, 한번 석양이 지는 순간에 한번 와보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아이들이 오네요.
요한 왕의 동상이 뒤에 보이시는데요. 그 뒤에는 챔버 오페라 하우스라는 진짜 좀 멋있는 그런 건물이 하나 있잖아요. 이 광장에서도 뭐 이렇게 챔버 오페라 하우스를 비롯해서 너무나 여러 가지의 멋진 건물들이 여기 많이 있으니까 이 지역에서 사진을 많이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여기 박물관이나 미술관이 많이 즐비해 있으니까요. 드레스덴은 정말 한 이틀 정도는 시간을 두시고 둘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앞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를 쳐다보고 있네요. 그만 여기서 끊겠습니다.